안녕하십니까. 통계청 마이크로데이터과에서 온 송신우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통계청 저희 통계 데이터 서비스에 대해서 한 10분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선 통계 데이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통계청에서는 저희가 서비스를 크게 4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과에서는 지금 데이터 기반 그 자료를 드릴 수 있는 MDIS와 SDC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또 통계를 많이 이용하시다 보면은 KOSIS라고 해서 매크로 데이터 그 표를 뽑을 수 있는 KOSIS가 있고요. 또 우리가 또 이제 지도상에 또 여러 가지 좀 시각화 통계를 또 펼쳐 보일 수 있는 또 통계지리 서비스 SGIS 이렇게 4개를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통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산하는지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기본적인 여기 화면에 나오는 것은 지금 현장조사 프로세서에 해가지고 지금 통계를 만든 절차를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요새는 점점 갈수록 이제 통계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요. 행정자료를 이용해가지고 많이 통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행정자료를 통해서 통계를 만들 때는 요 앞에 통계조사 기획하고 통계조사 요 부분이 좀 생략이 되고, 요 이제 전산내검과 자료 정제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행정통계는 마이크로 데이터와를 만들어 가지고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조사 자료와 행정통계 자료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조사 자료는 실태조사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각 가가호호 아닌 또 사업체 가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주관적인 생각이던가 판단을 여쭤봐가지고 좀 심층적인 자료를 얻을 수가 있는 반면에, 행정자료는 잘 알다시피 그 어떤 그 한계, 어느 범위를 정해가지고 자료를 수집하기 때문에 범위에 대한 좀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행정자료 같은 경우는 전수 데이터로 데이터 양이 방대하고 여러 가지 또 데이터를 또 이렇게 핸들링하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조사 자료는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기 때문에 간단하게 표본 조사로만 가능하고요. 또 이제 조사를 하면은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하려면 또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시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동향 파악이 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저희 MDIS와 SDC에 대해서 역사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마이크로 데이터 서비스는 1993년부터 해가지고 한 30년간 좀 진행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마이크로 데이터 이용 센터라고 해가지고 저희 통계청에서 만든 자료, MD 자료를 이렇게 그 센터 서비스로 해가지고 서비스를 한 건 2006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쭉 이어왔다가 이제 더 많은 자료를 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행정통계 자료와 민간 자료를 융복합한 서비스를 하기 위한 SDC 통계 데이터 서비스를 2017년부터 서비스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오면서 지금은 저희가 이제 2023년 MDIS와 SDC를 지금 통합하기 위한 절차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MDIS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께서 그 포털 서비스에서 MDIS를 치시면은 요 이제 그 홈페이지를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 이제 MDIS에서는 160개 이상의 통계 작성 기관과 370종에 대한 마이크로 데이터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마이크로 데이터 서비스에 대해서 좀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희가 무료로 서비스할 수 있는 공공용 데이터와 또 이제 그 돈을 일종의 소정의 유료 서비스가 되어 있는 인가용 데이터, 이렇게 두 가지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요 인가용 데이터 서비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각 집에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원격 접근 서비스와 또 이제 더 많은 자료를 좀 드리기 위해서는 저희가 센터 서비스, 이 두 가지 큰 방식에 대한 서비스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가용 서비스는 소정의 유료 서비스이어 가지고 돈을 납부를 한 다음에 이용을 가능하시고요. 단 저희가 여기 센터 서비스를 설치하는 기관에 대해서는 올해부터 저희가 무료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에 계시는 교수님들과 학생분들께서는 무료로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MDIS 관련해 가지고 연구 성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요 4개의 카테고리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 4개의 카테고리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 서울대에서 저희 MD 자료를 이용해서 연구 성과를 그 저희한테 올려주신 자료인데요. 보시면은 뭐 기업 디지털 전환의 기후 효과, 뭐 현황과 전망, 또 소득과 소비에서 소득 분위별 뭐 한계 소비 성향 및 부채 유형별 평균 소비 성향 변화 연구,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많은 저희 MD 자료를 이용해가지고 연구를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성과를 올려주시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좀 더욱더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MD 이용을 관련해 가지고 작년 이용 현황인데요. 점점 갈수록 매년 증가 추세가 있고 연 한 9%, 10%씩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요. 자, 알다시피 이제 무료 서비스인 다운로드 서비스하고 온라인 분석 서비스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유료 서비스인 원격 접근 서비스와 명부 서비스는 좀 이제 건수가 좀 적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직업별 신청 현황을 보시면은 저희 서울대 같이 이렇게 대학생 및 대학원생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고 또 교수님들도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은 22년하고 23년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안타깝게도 대학생하고 교수님들이 22년에 비해 23년이 좀 건수가 좀 많이 줄어들었더라고요. 좀 앞으로 좀 이제 서울대 같은 경우도 SDC로 전환해서 개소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자료를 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통계청에 지금 서비스하는 각 조사 중에서 제일 많이 이용하고 있는 조사는 국내 이동 통계하고 또 이제 경활 자료입니다. 이런 이제 자료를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또 이제 통계 작성 기관 관련해 가지고 상위 통계는 우리 이제 국토부 주거 실태 조사, 또 여가부에 있는 다문화 가족 실태 조사 이런 순으로 해서 지금 이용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최신 서비스 이제 SDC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DC가 무엇이면은요, 요 아래 이제 가운데 있는 표를 보시면은 저희 이제 마이크로 데이터에 플러스 해가지고 행정 통계와 또 이제 민간 데이터를 세 개를 융복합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통계 데이터 센터라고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통계 데이터 센터에서는 이제 더욱더 이제 철저한 보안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좀 다양한 플랫폼을 또 제공하고 있고 또 각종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공 데이터는 당연히 MD 자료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행정 통계 자료, 이제 통계 등록부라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등록부가 있고 그 뒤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민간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카드 자료와 또 이제 각종 이제 유동인구, 이제 SKT 이런 자료들을 저희가 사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는 이제 전국적으로 16개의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대부분 보시면은 수도권에서 워낙에 많이 이용을 해주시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거의 수도권 쪽으로 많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대 SDC가 이제 올해 1월에 전환 개소가 됐는데요. 대학교에선 최초로 여기 저희가 SDC 센터를 개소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통계등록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통계법 제5조의 3항에 의거해서 지금 통계등록부를 지금 저희가 구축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통계등록부는 조사 자료에다가 각 기관에서 입수한 행정자료를 융복합을 해가지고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뭐 보시면은 이제 인구 가구 등록부도 있고 주택 등록부, 기업 등록부, 또 이제 정책 맞춤형으로 해가지고 요새 뭐 취업활동 등록부, 뭐 아동가구 등록부, 청년 등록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각 자료를 연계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좀 모든 자료를 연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통계등록부 구축 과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종 이제 행정자료, 특히 뭐 대법원 자료, 국세청 자료, 또 이제 건보 자료 이런 자료들을 이제 수집을 해가지고 저희 이제 통계 자료와 이제 붙여가지고 이런 통계 등록부를 이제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SDC 이용 현황은 저희가 이제 2017년부터 이제 SDC가 개소를 해가지고 점차적으로 이제 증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센터별 SDC 이용자 수를 보시면은 지금 서울에 있는 지금 접근성이 제일 많은 중구센터가 제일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여기 이제 2023년 자료이기 때문에 서울대가 없긴 하는데요. 저희가 1분기를 지금 그 이용자 수를 분석한 본 결과 지금 서울대 센터는 약 지금 2024년 1분기에 한 11% 정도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꽤 그래도 여러 16개 센터 중에서 그래도 이용률이 꽤 높으신 편입니다.
그래서 SDC 연구 성과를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까 처음에 MD 연구 성과하고 좀 다르게 좀 되게 심층적이고 더 이렇게 좀 고도화된 연구 성과들을 많이 이렇게 좀 올려주셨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뭐 매출앱 자료를 통한 뭐 산후 연관표 작성이든지 아니면 각 지자체에 관련된 이런 좀 SGIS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분석 자료를 많이 해가지고 좀 자료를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통계 데이터의 과제 및 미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센터 서비스를 이렇게 SDC와 MDIS로 지금 저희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양날의 검처럼 데이터 보안과 확대가 이렇게 좀 서로 간에 좀 이렇게 이율 배분적으로 좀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보안을 강화하자니 데이터를 좀 확대를 좀 적어질 수밖에 없고, 확대를 하자니 또 이제 보안을 또 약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국가기관으로서 이 부분을 서로 간에 잘 양립을 하면서 어떻게 이제 제도와 법을 개정을 하면서 서비스하는 것이 이제 또 저희가 이제 좀 생각해야 될 과제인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저희가 이제 센터를 16개를 좀 운영을 하고 있지만 많이 이용하는 데도 있지만은 좀 이용률이 좀 적은 센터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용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저희 과에서는 많이 이제 이렇게 교육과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된 점 너무나 감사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서비스에 관련 이제 비전은 지금 현재는 이제 각 이렇게 뭐 SDC, MDIS 여러 가지 좀 이렇게 설명하기 어렵게 이렇게 각자 운영이 된 게 지금 이제 통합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이런 서비스가 이제 완전히 통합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좀 이용하기 편하게 좀 서비스를 할 예정이고요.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그 국가기관에서 이제 올해 이제 국정과제 같이 지금 통계 데이터 플랫폼을 좀 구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자료와 또 더 편리한 자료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최종 목표로는 통계 데이터 허브를 만들어 가지고 모든 기관이 저희한테 자료를 또 이렇게 공유를 해주고 여러분한테 서비스할 수 있는 좀 큰 비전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여러분께서 이제 쓰시면서 불편한 사항이던가 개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개선할 수 있으면서 앞으로 통계 데이터를 더욱 손쉽게 드릴 수 있는 앞으로 저희가 이제 힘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좀 많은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